여러분, 최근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 아래로 무너지며 시장 전체가 극단적 공포에 빠졌죠. 심지어 팔만 삼천오백 달러까지 폭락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왔는데요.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엑스알피는 정반대로 칠백 달러 랠리라는 충격적인 시나리오가 등장했습니다. 오늘 이 극단적인 공포 속에서 왜 엑스알피만이 희망을 이야기하는지 그 소름 돋는 근거를 공개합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 최악입니다. 비트코인 구만 사천 달러 선이 오월 이후 처음으로 깨졌고 공포 탐욕 지수는 십까지 추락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데드 크로스, 즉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며 강력한 약세 신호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분석가들은 상승 채널 이탈로 인해 최대 팔만 삼천오백 달러까지 추가 하락이 열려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망적인 순간 엑스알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칠백 달러 랠리 시나리오입니다. 이 주장의 근거는 엑스알피가 연간 백오십조 달러에 달하는 글로벌 송금 시장을 장악할 것이라는 실제 활용성에 있습니다. 최근 구글의 에이아이 제미나이는 엑스알피가 전 세계 결제 흐름의 핵심이 될 경우 이천삼십오 년에서 이천사십오 년 사이에 칠백 달러 달성이 가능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물론 칠백 달러, 천 달러는 지금 당장 불가능한 희망 회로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려면 엑스알피 시가총액이 육십조 달러, 전 세계 금시장을 넘어서야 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의 본질은 단기 펌핑이 아니라 엑스알피가 스위프트를 대체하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핵심 축이 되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일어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 망상이지만 장기적 가능성입니다. 그렇다면 단기적인 근거는 없을까요? 여기 소름 돋는 분석이 있습니다. 분석가 에그라그 크립토는 엑스알피가 지금 비트코인 아이티에프 출시 패턴을 완벽하게 따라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직후 이 주간 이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엑스알피도 이티에프 출시 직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완벽한 데자뷰라는 거죠. 비트코인은 이십 퍼센트 폭락 이후 어떻게 됐습니까? 바닥을 다진 뒤 무려 이백이십칠 퍼센트 폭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만약 엑스알피가 이 패턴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현재 저점 대비 이백삼십 퍼센트 반등이 가능합니다. 계산된 목표 가격은 육 점 육 달러, 약 팔천팔백 원입니다. 즉, 지금의 이티에프 출시 직후 하락은 대폭등을 위한 건강한 조정이자 신념 없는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마지막 개미 털기 과정이라는 겁니다. 결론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은 비트코인의 기술적 공포와 엑스알피의 장기적 희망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폭락 경고는 단기 연막일 수 있지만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승인은 장기 펀더멘탈입니다. 만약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V자 반등 역사가 엑스알피에서 그대로 재현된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극단적 공포는 육 점 육 달러 대폭등 직전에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즉, 엑스알피의 대폭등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우리는 곧 시작될 엑스알피 대폭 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현재 현저히 저평가된 엑스알피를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엑스알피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건데요. 그럼 이제 향후 리플의 방향성이 정해졌죠. 리플의 무한한 성장성을 알고 있는 기관들 그리고 세력들은 다가올 엑스알피 대폭등에 대비해 현재 리플을 집중적으로 쓸어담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도 이미 블랙록 그리고 제이피 모건 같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및 금융기업들은 엑스알피에 얽혀 있다고 보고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은 단순히 리플에만 투자를 진행할까요? 절대 아니죠. 지금 이 내용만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자신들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 펀드 목록에만 무려 다섯 가지에 달하는 종목을 담아 집중 투자를 진행했었고요. 지금은 시가총액이 묵직한 리플을 중점으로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를 줄이고 리플보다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리플 관련 종목이 무엇인지 찾아서 분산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즉 지금은 기관들이 투자를 시작할 숨은 리플 관련 종목을 찾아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실제 사례가 바로 솔로제닉이라는 코인입니다. 이 종목은 단순히 해외 송금만 가능했던 리플을 이십사 시간 내내 수수료 걱정 없이 주식, 금, 이티에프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든 말 그대로 리플을 금융 허브로 변모시켜준 프로젝트였습니다. 리플의 잠재력을 이백 퍼센트 이상 끌어올려줄 핵심 파트너였던 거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솔로제닉은 단 한 달 만에 무려 팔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는 아주 천문학적인 상승을 보여줬죠. 그때 당시에 백만 원만 넣어놨더라도 단 한 달 만에 무려 팔천오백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기관들의 투자 공식 아시겠나요? 그들은 대장주인 리플을 포함하되 진짜 큰 돈을 벌 수 있는, 즉 시가총액이 가벼워 적은 돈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리플 파트너 코인을 찾아 분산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이런 리플의 파트너 종목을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한 달에 억대 그리고 연에 수십억 원을 벌어들이는 현직 프로 트레이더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 또한 월가 출신인 crypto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아주 전문적인 투자 방법이며 그들밖에 모르기 때문에 수많은 유튜버, 웬만한 전문가들은 언급도 하지 못하는 투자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내용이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전혀 몰랐던 또는 놓치고 있던 아주 핵심적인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핵심적인 내용인 만큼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디지털 머니라는 혁신적인 개념으로 탄생한 비트코인은 이천십삼 년 한 달 사이 이백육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 폭락하며 당시 모든 거래소들을 마비시켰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출렁이자 비트코인은 화폐를 목적으로 발행하고 있음에도 변동성이 극심하다 보니 일상적인 결제나 거래 또는 저축이 불가능할 수밖에 없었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시장은 실사용되는 기존의 화폐 시세를 그대로 담은 가격 변동이 적은 안전한 디지털 토큰이 필요했고, 그리하여 탄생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란 기존 화폐의 시세를 그대로 담은 디지털 토큰을 뜻합니다. 즉 달러나 유로와 일 대일로 가치가 연동된 코인이라는 것인데요. 과거 해외 국가에서 달러, 현찰을 구하기 위해선 중개상에게 지불하는 수수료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지불해야 했다면 달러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수수료는 단 일 퍼센트 미만으로 저렴하고 거래가 유연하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었는데요. 결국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는 이천십사 년 세계 기축 통화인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등장을 시작으로 가격 안정성, 현금 대기, 탈국경 송금을 원하는 시장의 요구가 폭발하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오늘날까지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큰 수익을 벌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현재 미국의 달러 약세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삼 년 만에 달러가 최저치를 기록하며 계속해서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달러를 디지털로 수출하자고 나선 것인데요. 이 때문에 달러와 국채를 일 대일 담보로 가격을 고정시킨 스테이블 코인이 그 해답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현재 미국의 골칫거리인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선 달러의 수출과 국채 판매가 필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대 달러는 약세를 이어갈 뿐만 아니라 미국의 장기 국채 수요마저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미 정부는 다시 한번 경제 패권을 잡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 패권을 온라인으로 강화하고 준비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미국채를 판매하여 재무부의 자금 조달을 돕는 것은 물론 중국과 유럽의 씨비디씨 패권 경쟁에서 앞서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이 때문에 이미 미국 상원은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키며 스테이블 코인을 정부가 직접 관리하겠다고 공식 선언을 했고요. 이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이 완벽하게 미 정부의 법으로 보호를 받게 되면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가게 되자 월가나 대형 기관 및 나스닥에 상장된 대기업뿐만 아니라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강대국들 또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유럽 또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미카법을 통과시켰으며 일본과 홍콩 역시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스테이블 코인 패권 경쟁이 가열되고 있고요. 결국 이 말은 세계 경제를 휘어잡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무기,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잡기 위한 글로벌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알트코인 대장주인 리플의 씨이오조차 엑스알피를 제쳐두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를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 선포한 상황이며, 세계 최대의 금융기관 제이피 모건의 스테이블 코인 제이피엠디를 시작으로 빅테크 기업인 페이스북의 메타까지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까지 유에스디 원이라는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며 과거 도지코인 열풍 당시 온갖 강아지 관련 밈코인이 쏟아져 나왔던 것처럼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이 쏟아져 나올 전망이며 스테이블 코인에 전 세계 모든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 시작되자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페이팔 유에스디는 올해 단 오 개월 만에 시총이 두 배로 늘어났고요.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 중 하나인 유에스디 발행사의 서클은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되자 주가가 십육 퍼센트나 오르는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이 스테이블 코인 산업 전반의 제도권 편입 가능성에 주목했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가치가 오르는 건 알겠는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어떤 코인들이 실제로 가격 급등을 했냐. 우선적으로 메이커 다오 코인, 이 코인 역시 스테이블 코인과 깊은 연관이 있는 코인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다이의 사용량, 공급, 그리고 담보 자산이 모두 급격히 늘어났고, 이에 따라 다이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메이커다오 코인도 단 삼 개월 만에 무려 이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컨벡스 파이낸스 코인, 컨벡스 파이낸스는 커브라는 스테이블 코인 거래에 최적화된 프로토콜로 디파이 이 점 영 열풍과 함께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커브 생태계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컨벡스 파이낸스도 이에 힘입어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죠. 상장 초기 가격은 일 달러도 되지 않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약 육십 달러까지 오르며 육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즉 얼마 전 파이낸스 코인에 백만 원만 넣어놨더라도 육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천만 원만 넣어놨더라도 육억에 가까운 놀라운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슈퍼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세계 모든 강대국들이 현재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잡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의 상상 이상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유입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버시려면 지금 전 세계의 자금이 몰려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에 투자를 해야 유례없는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건데요. 머리로는 이제 알겠지만 막상 스테이블 코인 관련 급등 종목을 찾으려고 한다면 전문 투자자가 아닌 이상 막막한 게 사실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은 여러분들께 제가 오랜 시간 공들여 분석하고 찾아낸 스테이블 코인과 연결되어 있는 코인 하나를 소개해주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사람들에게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코인인데 미국 정부 그리고 기득권들이 스테이블 코인의 펌핑 시기를 조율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폭스 비즈니스 같은 기득권들과 가까운 언론사, 고위급 인사들 그리고 미국에서 장기간 투자해온 빠삭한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일부 투자자만 조용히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고요. 저 또한 해외 기관들의 홈페이지와 자료들을 분석하고 해외 투자자들과 오랜 시간 소통해서 알아낸 코인입니다. 일 차 상승 가볍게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다가 상승 이후 개미들이 대거 몰리자 순식간에 털어줬습니다. 그 이후 현재 계속해서 머리를 들어 올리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최소 일 개월 안에 상승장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보다 몇십 배는 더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영 점 영오 달러, 우리나라 돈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해외 유명 트레이더 및 월가 출신 분석가들이 말한 최소 육 개월 목표가 칠만 원, 스테이블 코인 패권 경쟁이 더 가열되며 초강세에 돌입한다면 십만 원 이상까지 뛴다고는 하는데 십만 원만 넣어놔도 육 개월 뒤 최소 일억 이천만 원, 초강세 시작 시 십억 이상의 금액이 찍히는 셈이죠. 하지만 현재 화면에는 해당 코인 종목을 블러 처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일부러 가려놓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공개를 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 판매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주신 후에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하신 후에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시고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정도만 투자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잡기 위한 전쟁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당장 언제 날아오를지 모르는 종목인 만큼 지금 빨리 담아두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공유해드린 정보로 이미 큰 수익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료 멤버십 가입이나 후원 등등 절대 받지 않고 전부 무료로 정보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 후원해야 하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니니까요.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저 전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이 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패권을 잡기 위해 오직 돈으로만 승부를 보고 있고 큰 자금이 몰리고 있는 곳, 단언컨대 이 스테이블 코인 단 하나뿐입니다. 단돈 십만 원으로 몇억 가량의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제 구독자분들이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